푸른 청룡의 해에 맞이하는 푸른 청룡의 날은 재물운이 급격히 성장을 합니다. 돈복 터지는 매우 중요한 날이 돼줄 수 있죠. 청룡은 오행에서 오행 목의 기운을 상징을 합니다. 그때 청룡의 목기운 아래 또 돈복은 자연스럽게 크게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런 오행 목기운을 한 번의 재물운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커지는 그런 지속적인 돈복을 또 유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청룡의 기운이 가득한 이날의 목기운이 재물운을 더욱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동력이 꼭 되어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해주시는 건데요. 청룡의 힘이 나에게 재물운을 몰고 온다라는 이런 긍정확언을 꼭 이런 청룡의 날에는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이런 돈복을 불러들이는 긍정확언 때문에 크게 돈복이 또 달라집니다. 푸른 청룡의 또 청룡의 날이 이렇게 겹친 날은 단순한 날이 아닙니다. 재물운의 흐름이 왕성해질 수 있는 그런 기회의 날입니다. 우리가 또 이런 청룡의 기운을 또 물처럼 흐르게 할 수 있다면 그때 재물운은 더욱 크게 유입이 될 것입니다. 그런 돈복의 유입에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이런 긍정확언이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늘 시간이 나실 때 가끔 이렇게 해주시면 또 너무 좋은데요. 청룡의 힘이 나에게 재물운을 몰고 온다 라고 해주시는 겁니다. 청룡의 기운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풍수적 의식이 되어줍니다. 이런 긍정확언 때문에 돈복을 불러들이는 힘은 더욱 증폭될 것입니다. 또 이날 청룡의 기운과 함께 또 맞물리면서 재물운을 또 크게 불러들인다는 것입니다. 이러한 긍정확언이 또 청룡의 이런 날에 꼭 필요한 이유는 재물운을 또 끌어들이고 그 흐름을 일회적이지 않은 지속적으로 또 유지하는 데 큰 힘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돈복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라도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꼭 해주실 이유가 많다는 것이죠. 청룡의 힘이 나에게 재물운을 몰고 온다. 이렇게 말이죠.